안녕하세요. 예, 차나무입니다. 아, 많은 분들이 푸른나무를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번 세 번째 영상은 크레인 엠 투 명칭에 대해서 또, 어, 자세히 설명하고자 세 번째 영상을 제작합니다. 여러분들은 짐벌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? 아, 여러분들이 더 동영상을 잘 찍기 위해서는, 어, 크레인 엠 투에 대해서 잘 알아야만 더 효율적으로 영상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. 화살표 보이시죠? 더 꼼꼼히, 어, 명칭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. 여러분들이 꼭 멋진 영상을 제작해서 성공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. 이 부분이 수평암이라고 합니다. 중앙을 잡아주는 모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빨간, 어, 나사 부분이 펜스 나사입니다. 두 번째가 털트 축 나사입니다. 털트 축 나사는, 어, 수평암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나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플레이트 나사입니다. 플레이트 나사는 이런 물체를 올렸을 때 잡아주는 나사도 합니다. 그리고 아래 부분을 보면은 전원 버튼 유에스비 삼 점 영 꽂는 부분이 바로 전원 꽂는 디씨 팔 점 영 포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더블유티로 생긴 부분이 줌을 당겨주는 포트입니다. 반대편에 있는 부분이 전원 포트입니다. 매뉴얼 선택한 다이얼입니다. 녹화 버튼입니다. 플레이 버튼입니다. 플레이 버튼은 이렇게 피더블유와 또 L 버튼, 피오피 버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P 모양으로, 피에프 모양으로 되면, 어, 이렇게 위 아래로, 위 아래로 컨트롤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두 번째는 L 모양의 우, 좌, 위, 아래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이기도 하죠. 세 번째 P 모양은 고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
우리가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음, 피에프 포트 부분이기도 하죠. 이렇게 어, 설명을 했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, 짐벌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면 아래에 어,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여러분들 필요하다면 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한번 어, 여러분들과 설명하겠습니다. 부족할지라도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